아무리 오랜 시간을 친하게 지냈어도 내 주위에서 나를 대놓고 싫어하거나 무시하는 사람들을 보고도 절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누구는 똥이 무서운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라고 말한다. 그것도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이용하는 것에 능통하기 때문에 가만히 놔두거나 그냥 모른 척 한다면 내 주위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내 험담을 하면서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다. 결국 그 사람 때문에 억울한 일을 나만 떠안게 되는 경우가 많다. 오늘 영상은 나에게 상처 주고 아무 잘못도 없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그 인간 관계에 도움이 될 지혜입니다. 제 이야기를 잘 듣는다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방법 첫 번째. 피해자는 도망가지 말고 맞서라. 종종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착한 내가 그냥 참아. 뭐 어쩌겠어. 인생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하면 그 순간의 마음은 편하고 그냥 상종하지 않는 것이 좋겠거니 싶지만 결국 아무 잘못도 없이 일방적으로 미움과 괴롭힘 그리고 이유도 없이 비난받던 나는 그저 참고 항상 이해만 해줘야 하는 사람이 되는 셈이다. 그것을 원하는가? 생각해보라. 왜 애꿎은 피해자가 오히려 도망가야 하는가? 당당하게 맞서야 한다. 맞서는 방법은 간단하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주위 사람들에게 잘해라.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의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나에 대해 비난하고 나쁜 이야기를 했을 가능성이 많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그 이야기만 듣고 아직 당신에 대해 다 알지 못했다. 그 순간에는 맞장구 쳐도 돌아서면 직접 겪은 일이 아니다 보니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기 쉽다. 당신은 그 사람들에게 오히려 잘 보이고 마음을 얻을 필요가 있다. 세상에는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있다. 모든 일은 다 반드시 뿌린 대로 거둔다. 나쁜 것을 뿌린 사람은 결국 나쁜 평판을 얻고 신망을 잃는다. 당신의 선행을 보고 따뜻함을 본 사람들은 그 나쁜 사람에게 의문을 품을 것이다. 알고 보면 괜찮은 사람인데 왜 욕을 하느냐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 있다. 그 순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또 억지를 부리며 과장해서 험담을 해댈 것이고 그런 언행은 결국 자신들이 보고 겪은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 점차 세상에 드러날 것이다. 결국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고립시켜야 한다.
그렇지 않고 내가 그냥 피해버리면 나는 계속 못난 사람으로 남게 되는 것이다. 명심하라. 내가 억울하게 일방적으로 미움을 받는다면 숨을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사람 보는 눈은 비슷하기에 결국 그걸 지켜보는 다른 사람들은 나의 잘못이 없음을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숨지 말고 그 주변 사람들에게 선함을 드러내면서 고립시켜라. 그게 복수다. 하지만 나쁜 사람의 주변에는 나쁜 사람들이 가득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잘할 수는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 그래도 절대 모른 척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의 주변까지 적으로 돌리지 마라. 그건 최악의 행동이다. 상종하기 싫은 마음이 굴뚝 같더라도 우선은 모른 척하지 말고 가볍게 인사 정도는 주고 받을 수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오히려 욕하지 말고 말을 아껴라. 당장이라도 찾아가 욕을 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흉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할 것이다. 그 마음을 이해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쁜 수를 두어서는 안 된다. 악수를 피해야 한다. 일단 잠시 그 상황에서 벗어나라. 나를 분노하게 만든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은 결코 장기적인 해결책이 아니다. 하지만 상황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 있는 동안 문제에 대해 냉철하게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질 수 있다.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차 있는 상태에서는 옳은 판단을 내리기 어렵다. 또한 그런 상황에서 화를 내는 것은 괜히 엄한 사람들까지 적으로 돌릴 수 있다. 누군가 당신을 화나게 만들었다면 그 즉시 대응하지 말고 잠시 상황에서 벗어나라. 스스로에게 차분해질 시간을 준다면 그 사람에게 화를 내든 그냥 넘어가든 조용히 경고하듯 명확한 답이 나올 것이다. 분노는 생각보다 사소하다. 누군가로 인해 화가 나면 무언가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먼저 숫자를 열 가지 세어보아라. 그래도 화가 가라앉지 않는다면 백 가지 세어라. 그러다 보면 우리는 생각보다 사소한 일에 분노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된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설령 화가 나더라도 쓸데없는 분노를 표출하지 않는 것이다. 그럼 신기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그렇게 억울하고 화나는 일을 당하고도 차분한 당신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데 유리할 수 있다. 감정적이지 않고 냉정하게 행동했기 때문이다. 특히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은 어른이고 윗사람이라면 더욱 더 그렇다. 아무리 그 사람이 잘못을 했더라도 한국 사회는 장유유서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내가 화가 난다고 화를 내었다가는 괜히 내가 더 예의 없고 나쁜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 그러니 우선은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선 채 참는 것이 제일 현명하다. 하지만 무조건 참으라는 것이 아니다.
화를 내야 할 때는 반드시 적절한 화를 내야 한다. 다만 너무나 화가 나서 윗사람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는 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아무리 참는 것이 중요하다지만 너무나 억울한 일이라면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내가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길래 나에게 이런 면박을 주느냐고 차분한 어조로 묻는 것이다. 사람은 흥분하면 자기도 모르게 후회할 결과를 만든다. 평소에 사리가 밝고 온화해도 사람도 일단 흥분하면 도리를 저버리고 사나운 행동이 나타난다. 조금 전까지 다정하던 친구에게 생전 안 볼 듯이 무서운 욕설을 퍼붓는 것은 흥분의 결과다. 자기의 마음을 올바르게 표현하려면 냉정하게 자신을 억제할 줄 알아야 한다. 그렇게 바로 대응하지 않고 순간의 화를 참으로써 평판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지만 분명히 내 의사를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 명 앞에서 억울한 대우를 받았을 때는 적절하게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주위 사람들 역시 나를 지켜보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나 함부로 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낙인이 생겨서는 안 된다. 다만 공격적으로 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공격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태도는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는 있으나 상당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 만약 당신을 화나게 만든 사람에게 공격적으로 대하면 그 순간에는 통쾌한 기분이 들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상대 역시 언젠가 당신을 다시 한번 공격할 것이다. 반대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인정받는다. 상대와 주위 사람들의 악의를 호의로 바꾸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진정한 대인배로 보일 것이다. 지금 화가 난다고 해서 공격적으로 마치 죽일 것 마냥 폭언을 하거나 난폭한 행동을 하지 마라. 인생사에서 분노는 정말 한때에 불과하다. 노여움은 그저 한때의 관계일 뿐이다. 노여움을 누르지 않으면 노여움이 나를 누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마지막은 무조건 잘 사는 것이다. 내가 잘 사는 것이 최고의 복수다. 나를 미워하고 상처 준 사람보다 잘 살기 위해 마음가짐을 이렇게 바꾸어야 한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의 하루는 스물다섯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스물세 시간 밖에 안 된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승자는 꼴찌를 해도 의미를 찾지만 패자는 오직 일 등을 했을 때만 의미를 찾는다. 승자는 일곱 번 쓰러져도 여덟 번 일어서고 패자는 쓰러진 일곱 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이고, 승자 입에는 솔직함이 가득 차고 패자 입에는 핑계가 가득 차 있다. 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써 행동을 변명한다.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이다. 이보다 더 힘든 시간은 언제나 있다고 생각해라. 저절로 얻어지는 것은 없다. 항상 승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라. 대인배처럼 행동해야 대인배가 되고 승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야 내 인생에 승리가 있을 수 있다. 내가 잘 살고 행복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의 인생을 불안에 빠뜨리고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그 사람 입장에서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면 배가 아프고 어떻게든 앞지르고 싶어서 무리를 하기 때문이다. 무리를 하다 보면 결국 나쁜 수와 자충수를 두게 된다. 스스로 자멸하게 만들어라. 살아가다 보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을 것입니다. 그냥 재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넘어가기보다는 반드시 적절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 피하는 것이 상책이 아니며 피한다고 해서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들보다 훨씬 더 배부르고 따뜻하게 잘 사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인생에서 생긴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고민해봐도 답이 잘 나오지 않는다면 한 번만 제 말을 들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아무리 고민해도 해결되지 않아 답답하다면 오늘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듣고 인생에 큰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 말은 큰 돈이 필요한 일도 아니고 따로 노력이 필요하지도 않은데 인생이 술술 풀리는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외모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내면이 중요하다. 하지만 정말 외모는 중요하지 않은 것일까요? 내 외면에서 드러나는 태도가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외모를 바꿔서 인생에 좋은 인연이 생기고 돈복이 굴러들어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국 당나라에서 관리를 선발할 때도 글 공부보다 외모가 우선시되는 기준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서도 인재 판별 기준이라는 신언서판에서도 외모가 첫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좋은 외모를 가꿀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발은 어떤가요?
만약 현재 겪는 어려움이 있거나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있다면 신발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신발이 깨끗한지 굽이 닳거나 가죽이 까지지 않았는지 말입니다. 왜냐하면 옛부터 신발은 행운과 복이 굴러들어오는 장소로 나를 안내하기 때문입니다. 예쁘기는 하지만 신으면 발이 아픈 구두는 들어온 복을 차버리게 됩니다. 또 낡은 운동화나 구두는 절대 신지 말아야 합니다. 더러운 신발을 신고 다니는 사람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는 이미지를 줍니다. 사람을 상대할 때 첫인상부터 지고 들어가는 것이죠. 내 신발의 굽이 얼마나 닳았는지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운이 들어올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나를 어디론가 데려다 줄 신발이 더럽다면 내가 가는 곳에서도 환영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싼 옷을 입지 않더라도 좋습니다. 명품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지금 내가 신고 다니는 신발을 확인해 보세요. 또 걸음걸이도 인적인 운과 나의 재물운과도 뗄 수 없는 관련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항상 가난해 보이는 사람은 구부정하고 어딘가 불편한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딘가 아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재벌이나 돈이 많은 부자들을 한번 볼까요? 그들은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었어도 항상 또박또박 걸으며 고개를 빳빳하게 세우고 허리가 곧게 서 있습니다. 재물운이 좋은 사람의 걸음걸이는 가슴을 활짝 펴고 바른 자세로 신발을 질질 끌지 않고 단정하게 걷는 것입니다. 청결한 신발과 바른 걸음걸이는 운세 상승의 기본입니다. 만약 지금 하는 일이 너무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구부정하게 다니지 마세요. 이럴 때일수록 차라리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좋고 깨끗한 신발을 신고 바른 걸음으로 걸어보세요. 외모가 주는 이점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멋지고 예쁘게 꾸미고 나간 날은 사람들이 유난히 친절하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많고 나의 마음가짐도 달라집니다. 마음 밑에서부터 자신감이 솟아오릅니다. 하지만 유독 너무 후줄근하게 입고 외출했을 때는 사람을 최대한 안 마주치고 얼른 집에 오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내 자신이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면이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마음가짐에서부터 드러나는 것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외모가 출발선을 조금 앞에 놓아준다면 그 속도를 유지하고 계속 질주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내면입니다. 외모만 믿고 내면을 가꾸지 않는다면 생명이 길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외모를 통해 출발선을 앞당기고 그 후에 갈고 닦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휘해야 합니다.
정신의학에서는 사람을 볼 때 한 가지 면으로만 판단하면 정신이 미숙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있는 미숙한 사람들로 가득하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치 예쁜 바비 인형처럼 속이 텅 비어 있어도 예쁘면 유명해지고 박수를 받는 세상입니다. 만일 내가 사람과 접할 일이 없고 다른 사람들에게 굳이 잘 보이지 않아도 하나도 아쉬울 것 없는 사람이라면 외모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반드시 외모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여러 인간관계의 책을 보아도 사람은 외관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인간관계에 관한 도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과 계속해서 접해야만 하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동안에는 자기 자신의 외모를 가꿔야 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머리 손질, 의상, 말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놀랍도록 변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부티를 내려고 억지로 노력하지 말고 귀티가 나도록 해야 합니다. 졸부처럼 보이려고 하지 말고 세련됨을 갖춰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볼까요? 먼저 깔끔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절반의 성공입니다. 꾸깃꾸깃 구겨져 있고 냄새가 나는 옷들을 깨끗하게 다리고 세탁해도 좋습니다. 값비싸지 않고 저렴한 물건들을 입고서도 깔끔하기만 하면 훨씬 더 호감 가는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부드럽고 온화한 표정을 짓는 것입니다. 이목구비보다 더 중요한 게 표정입니다. 항상 부드럽게 웃으면서 온화한 표정 변화는 그 사람에게서 풍기는 귀티를 만들어냅니다. 또 너무 과한 목걸이나 큰 반지 그리고 지나치게 화려한 귀걸이는 피해야 합니다. 너무 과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한 것으로 다른 사람이 보기에 불편하고 적대감이 들게 만들 수 있으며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나친 화려함을 멀리해야 돈복, 가정운, 명예운이 떠나지 않습니다. 또 여기 중고의류나 중고옷을 물려받았을 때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한 것에는 그 사람의 운이 배어 있기 때문입니다. 친하고 가까운 사이라면 괜찮을 수 있지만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운이 깃든 중고 제품은 가급적 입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는 옷이나 너무 크거나 작아 보이는 옷 역시 금전운이 떠나가게 하며 빈티가 나 보이기 쉽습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크기의 옷을 입으면 불편해 보이고 어설퍼 보이게 됩니다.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고 민망하게 만드는 옷차림을 피해야 합니다.
이런 옷차림은 사업이나 면접 자리에서 신뢰를 저해할 수 있고 인간관계에서 안 좋은 평판이 되어 나에게로 작용하게 됩니다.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하는 것이 이미지와 신뢰도를 쌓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 색깔은 어떤 옷을 입는 게 좋을까요? 우리는 검정색 옷을 좋아하지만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검은색 옷을 매일 입는 것은 건강이나 기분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아래 모두를 검정색으로 뒤덮지 말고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외투를 입을 때는 밝은 색의 옷을 안에 입어 색의 중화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두운 계열의 정장을 입을 때는 넥타이를 밝은 색으로 매는 것이 기의 흐름에 도움이 됩니다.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늘어진 옷이나 색이 바랜 옷은 행운을 막는 옷입니다. 버려야 할 옷을 입고 다니면 좋은 운이 들어올 리 없습니다. 풍수학은 양과 음의 개념을 중요시합니다. 버릴 옷은 음의 기운으로 생기를 잃었는데 이러한 옷을 계속해서 입는 것은 좋은 기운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땅히 버려야 할 옷을 버리지 않고 입으면 인간관계의 신뢰를 잃거나 중요한 계약이 어긋나게 되는 기운이 생깁니다. 뭐 저런 것 가지고 그러겠어 싶을 수 있지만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운을 불러오는 옷차림을 해야 합니다. 편한 옷차림이 최고라며 남들 시선을 그렇게까지 신경 써야 하냐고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은 남들이 보는 시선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좋은 운을 불러오기 위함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좋은 기회와 좋은 운은 얼마든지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 그 어느 것이든 이유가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분명 이유가 있는 것이고 지금 불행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것도 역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옷차림부터 신경 쓰고 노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것들만 지켜도 기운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